안녕하세요, 꿈틀이 여러분. 전 리밋이에요. 여러분, 집안에 계속 있으신가요? 아니면 일을 하시러 가시나요? <laughs> 저같이 집에 있으신 분들은 특히 초반에는 저도 그랬지만 침대와 한 몸이 되는 그런 경우는 현타가 와요. 그럴 때 되면 솔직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시간이 아깝다라는 생각? 제가 그런 식으로 하루 이틀을 보내게 되면 무기력증에 빠져가지고요. 다시 저의 원래 상태 복귀를 하는 시간 경로가 오래 걸리기도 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저의 그런 시간을 바쁘게 보내려고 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획쟁이라고 말도 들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뭘 준비를 했냐면요. 계획쟁이 삼 주 프로젝트 준비를 해봤어요. 어떻게 보면 오 주 프로젝트긴 하지만 영상이 세 번 올릴 예정이라서 삼 주 프로젝트라고 했거든요. 저는 항상 매일마다, 매달마다, 매주마다 계획을 세우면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거의 뭐 중학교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계획 세우는 법도 있고, 많은 꿈틀이 분들이 이번 해는 뭐 계획적으로 살아야지, 오늘만큼은 계획적으로 살아야 돼, 아니면 나는 이제 계획적인 인간이 되고 싶어 라고 다짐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저의 계획 세우는 법이나 관련된 여러 가지 팁이나 같이 연습하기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삼 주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이 되냐, 첫 번째는 제가 계획쟁이라는 걸 증명을 해보일 거예요. 못 믿으실 수도 있잖아요. 혹여나 아 저걸 보고 아니 뭐 저 정도가 계획쟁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계획 세우는 법과 부가적인 설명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는 계획쟁이 자체의 팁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함께 계획을 세워보는 그런 삼 주로 진행을 할 거고요. <laughs> 저는 십 년 이상 계획을 세우면서 살다 보니까 뭔가 계획을 하루라도 안 세우면 불안해요. 아, 내가 시간을 이렇게 해서 낭비를 할 것 같고, 그 다음날에 분명 내가 후회를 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완전히 철두철미하게 막 완벽하게 그 하루하루 계획을 다 해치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일정 배분을 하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성취를 해가는 과정에서 제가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 이제 성취를 해갈 때마다 밑줄을 쫙쫙쫙 긋거든요. 그러면 뭔가 아, 뿌듯함, 그리고 아, 내가 이만큼 발전을 했구나 라는 자존감 향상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저는 저 나름대로 좋은 것 같아요. 그거 외에도 다른 면에서도 계획적이고 세심한 성격 같은 거를 얻을 수 있었던 계기가 동기가 됐었죠. 일단은 화면과 같이 저는 새 노트를 준비를 했어요. 하나는 일반적인 다이어리, 두 번째는 노트, 세 번째는 미니 수첩 같은 노트 준비를 해봤는데 저 세 가지의 응용이 다 달라요. 첫 번째는 월 버켓리스트 다이어리용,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주간 다이어리, 마지막은 일 다이어리, 달, 주, 일 이렇게 저는 세 가지 노트를 준비를 하거든요. 최대한 이제 월 다이어리는 깔끔하게 보관용이라서 이걸 꼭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고요. 저는 이게 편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니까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사월 첫째 주 수요일일 거예요. 준비를 하는 게 삼월 말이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사월 첫째 주를 준비를 하는 경로로 진행을 해봤어요. 저는 보통 삼월 마지막 주를 기준으로 삼으면 어떤 식으로 일정 조율이 되냐, 일단은 저는 이제 액티브한 아이기 때문에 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뭔가 나가는 게 저의 삶의 낙이랄까? <laughs> 그리고 나가기 위해서 평일에 많은 활동들을 하고 사전에 사월에 약속, 행사, 뭐 박람회 이런 것들을 다 조사를 하고 배치를 하고 확인을 해요. 이날은 뭐가 중요한 게 있었고 뭐 전달에 여기를 가려고 했었지 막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하거든요. 그리고 삼월에 저의 버켓리스트의 성취 여부를 다 체크를 해요. 최대한 마지막 날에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가계부도 총체적으로 이번 달에는 얼만큼을 소비를 했는지 한 구석에다가 적어놔요. 그 다음에 사월 버켓리스트 사전에 이것저것 구상을 해놓은 버켓리스트를 적고요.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사월 첫째 주에 주 계획을 조율을 해요. 첫째 주는 이걸 할 거고 이걸 할 거고, 아 얘는 몇 요일 날 할 거고 얘는 몇 요일 거다 한 다음에 일 계획에 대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 계획 노트에다가 전반적으로 뭐 오전에는 뭐뭐뭐를 할 거고 뭐 이때는 뭐뭐뭐를 할 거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첫 번째 행사 조율을 할 건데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약속도 없고 <laughs> 뭐 행사도 뭐 축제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보여드리려고는 했지만 예상은 했지만 막상 검색을 해보니까 없어요. <laughs> 이번 달에도 아마도 방 안에서만 지낼 예정이라서 일단은 이 부분은 설명 안 해도 각자 잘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뭐 저의 약속이 따로 있고 꿈틀이 분들의 각자의 약속이 개인적으로 다를 테니까 이 부분은 패스하고, 두 번째 이제 삼월에 버켓리스트를 정리를 했어요. 한 달을 돌아보면서 저는 목록은 빨간 펜으로 하고요. 그다음 성취 여부는 검은색 펜으로 하거든요. 삼월에는 만약 내가 했다 하면 동그라미, 애매하다 하면 세모, 아예 안 했다 하면 X를 해놔요. 그리고 내가 자의적으로 포기한 게 아니라 연기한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사유가 있다 하면 그거를 꼬랑지를 해서 사유를 적어놔요. 뭐 연기면 연기, 취소 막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계부를 정리를 하겠죠. 정리할 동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의 다이어리 부분은 버켓리스트도 있지만 저기는 달력이 그려져 있는 곳에다가는 어떤 걸 기입하냐면요. 저는 다녀온 곳, 이제 확정된 거. 솔직히 어디를 갈 거다 하고 미리 이렇게 적어놓는다고 하지만 만약에 이제 취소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걸 X 치고 뭐 화이트펜으로 지우고 하면 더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주 다이어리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저기에다가는 예정된 곳 일정이 적어놓고 확정된 거, 오늘 다녀온 곳 아니면 오늘 만난 사람 적어놓고 그다음에 저의 목표 달성 여부를 체크를 해놓고 영화 본 거 뭐 별점을 매기거나 아니면 오늘 무슨 영화를 봤거나 저는 비온 거를 체크를 해놓고요. 그다음에 저의 업로드, 언제 무슨 업로드를 했는지, 그리고 일기, 그다음에 이제 가계부인데요. 가계부에서는 빨간 펜으로 쓰는데 총체적으로 마이너스 플러스 뭐 얼마 괄호치고 어디에서 이런 식으로 적어놓는데 가계부의 특징 중에 몇 가지가 몇 개월 할부 이런 거 안 적어놔요. 왜냐하면 그 할부를 쓰게 되면 나중에 총체적으로 가계부를 냈을 때 자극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번 달에 적게 썼구나 라는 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할부는 받았지만 작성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쓰고 그다음에 내용을 쓰면 나중에 보기 편하게 내가 어딜 갔구나, 어떤 음식점을 갔구나, 뭘 샀구나. 그 다음에 주기적인 소비는 쓰지 않아요. 월급, 그러니까 매달 나가는 기부금 같은 거. 그 다음에 사월 버켓리스트 작성 부분에서 이제 사전에 주간 계획표의 메모지 하나에다가 기록해놔요. 아, 다음 달에 뭘 해야겠다. 아니면 전달에 뭐 이걸 못했으니까 사월에 해야지. 그다음에 하나하나 작성해가면서 아, 대략적으로 이거는 어느 때쯤 하면 좋을 것 같다. 아, 이거는 급하니까 일찍 해야 된다. 뭐 이거는 천천히 해도 된다. 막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일정이 구상하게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버켓리스트도 그 섹션이 다 다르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매일 일상적으로 해야 되는 거, 규칙적으로 해야 되는 거, 영상, 유튜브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그 외에 기타 이런 식으로 세 섹션으로 나눠서 정리를 해놔요. 그 다음에 다이어리에 공간도 부족하고 좀 더 깔끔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주간 계획표가 따로 있는데 뭐 집에 굴러다니는 노트 같은 거 많지 않아요? 저는 너무 남아 돌아가지고 저는 보통 그 다음 주에 계획을 세울 때 금요일, 토요일에 세우고 일요일에 요일 배분을 해요. 그래서 주기적 혹은 비주기적 활동들을 다 적어 놓는 거죠. 만약에 아, 다음 주 너무 할 게 많아 했을 때는 다음 주 칸에다가 이전해서 써놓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 이 활동은 한 주에 끝내기가 다 힘든 뭐 프로젝트의 업무야 했을 때는 세부적으로 어떤 활동 슬래시 요번 주는 어디까지 하고 그 다음 주에도 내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적어놓기. 그 다음에 아니면 아예 그 주차별로 처음부터 이제 분배를 해놓기. 그리고 또 저기에다가 하루 일과 쓰면 너무 지저분해지고 휴대성도 그렇게 또한 좋진 않아 보여요. 그래서 쬐끄만한 일계획 노트를 만들었거든요. 전날에 계획을 보통 오전 중에 일과를 시작할 때 세우거든요. 뭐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얘기를 할 테지만 구체적으로 막 시간을 딱딱딱 정하진 않거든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정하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안 정하잖아요. 다른 노트에다가 그걸 막 적어놓고 일, 이, 삼, 사 순번 해놓고 그걸 다시 그 일 노트에다가 그걸 또 순차대로 적으면 제 생각에는 그런 식으로 계획 세우면서 보내지 못할 것 같아요. 저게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줄은 오전에 해야 될 거, 두 번째 줄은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해야 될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은 여섯 시부터 자기 전까지 해야 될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분배를 해놓고 그 안에서는 솔직히 막 일곱 개, 막 여덟 개 할 일을 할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섹션 안에 세 개, 네 개면 대략적으로 그거는 굳이 안 적어놔도 머릿속에서 아, 이거 먼저 하고 이거 먼저 하고 이거 먼저 하면 되겠다 라고 하면 되니까 좋지 않을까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그렇게 마지막으로 매일마다 하루의 마무리로 일기를 써요. <laughs> 총체적 마무리를 하는 거죠. 뭐 내가 오늘 얼만큼 소비를 했고 어딜 갔고 누굴 만났고 어떤 영화를 봤고 내 별점평이 어떤지. 요즘에는 매일마다 구독자 수랑 목표 달성 여부로 스티커를 붙이고, 그 다음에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몸무게를 적어놔요. 그래서 몸무게 관련해서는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다음 달 이제 삼 주 프로젝트가 끝난 이후에 저의 그런 리뷰 후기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일기를 쓰면서 오늘의 느낀 점, 하루 일과 오늘의 느꼈던 감정, 특별한 일 보통 대체적으로 이렇게 적거나 아니면 영화에 대한 거, 아니면 제가 진짜 쓸 거 없으면 저에 대한 편지를 써요. 자신에 대한 편지. 그래서 응원의 편지가 될 수도 있고 대체적으로는 훈계보다는 응원글이 낫겠죠? 그래서 뭐 제 다이어리에 보면 스티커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원래는 스티커를 사용하진 않았어요. 그냥 해치우려고 사용하는 거거든요. 혹여나 저를 진짜 그냥 순수하게 따라하는 목적으로 스티커를 왕창 사는 거는 반대할게요. 저는 꿈틀이 여러분들이 낭비하는 거 정말 싫거든요. 그래서 저만의 월계획, 주계획, 일일계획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부적인 제가 십몇 년을 계획쟁이로 살면서 얻었던 팁이나 생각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교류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꿈틀이 여러분들 중에 이 프로젝트에 동참을 하고 싶다, 혹은 아, 이 김에 나도 계획쟁이 한번 도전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혜택 끝나고 두 번째 스텝을 보시기 전까지 자기만의 월 버킷리스트랑 주간 계획표를 한번 대략적으로 세워봐요. 그렇다고 해서 다이어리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없으신 분들은 아직 다이어리를 사진 말아요. 노트에다가 혹은 에이포 용지에다가 나름대로 세워보길 바래요. 그렇게 꿈틀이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 발전하는 그날까지 저는 꿈틀이 여러분들을 응원할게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꿈틀이 여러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요한! 각자만의 계획 세우기를 한번 해보시고요. 스스로가 계획을 세웠던 걸 확인을 해보고 되돌아본다면 다음 스텝 투에 아, 나는 어떤 걸 고쳐야 되고 어떤 걸 해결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저의 팁에서 고려해야 될 거, 나랑은 좀 맞는 것 같다 싶은 것도 자신만의 계획을 다시 수정을 해보고 그 다음 챕터 쓰리, 오월 첫째 주가 될 거예요. 그때는 이 총체적으로 어, 자신만의 계획 세우기로 저와 함께, 저는 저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우기, 꿈틀이 여러분만의 오월의 계획, 버켓리스트를 한번 작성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러므로 다음번 시간까지 각자 자신만의 계획을 한번 세워봐요.